원경왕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조선의 3대 국왕 태종의 왕비이고 세종의 어머니이고, 그러고 보니 남편 아들이 굉장히 유명했는데 그 사이에 그렇게 이름이 알려지질 않았어요. 최근에 드라마 원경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이 드라마 원경으로 유명해졌죠. 우리가 그 존재를 알게 됐는데요. 드라마에서도 그렇고 사실은 조선왕조 실록에서도 원경왕후를 묘사할 때는 딱 이거 한 가지입니다. 투기가 심한 여자. 원경왕후, 곧 투기, 남편을 잡아먹을 여자. 뭐 이 정도의 좀 나쁜 서술이 되어 있는데요. 드라마에서는 이걸 좀 더 투기 더하기 뭔가 좀 더 공적인 활동 이렇게 해서 역할을 더 강조했는데, 자, 실제는 어땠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드라마 원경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에 사극의 새로운 장르가 생겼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요. 새로운 장르란 19금 사극. 그 전까지는 사극하면 보통 두 가지가 있다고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는 정통사극. 정통사극은 말 그대로 정통이라는 거죠. 역사에 충실한 사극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 역사 충실하지 않을 거야, 그냥 재미로 만들 거야, 이런 사극이 있습니다. 이런 사극을 퓨전 사극이라고 불렀는데 왜 퓨전 사극이라고 불렀는지는 모르겠어요. 옛날에 다모라는 사극이 있었는데 그게 시작입니다. 배경은 옛날인데 거기 나오는 사람들은 전부 실존 인물들이 아니에요. 그냥 가상의 인물들이 시간만 옛날로 옮겨서 옛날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사극인데 역사적 사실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사극입니다. 창작의 자유를 좀 더 극대화한달까 이런 의미가 있겠죠. 뭐 나름대로 하나의 장르로 자리를 잡았으니 성공했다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쪽 정통 사극입니다. 역사에 충실한 사극이라고 하는데 과연 역사에 충실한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시청자들로 하여금 옛날에 정말 그랬나 봐, 드라마 보면서 역사 공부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하고 드라마에서 본 것을 실제 있었던 역사라고 잘못 생각하게 하는 부작용이 더 크다. 이게 제 생각이었어요. 정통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아주 선언을 해라. 우리 사극은 드라마입니다. 이거 보고 역사 공부했다고 어디 가서 자랑하지 마세요. 이렇게 만드는 게 좀 더 나은 게 아닌가. 물론 아주 고증이 잘 된 그야말로 정통 사극이 나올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 풍토에서 그거는 아주 요원한 일인 것 같으니 우선 드라마 선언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19금 사극은요, 그런 점에서는 성공이에요. 이거 옛날에 정말 그랬겠어? 보는 분들도 다 그런 생각 하셨을걸요? 그러니까 이 사극을 보면서 내가 역사 공부한다는 착각은 불러일으키지 않는다. 이거 하나만큼 확실하죠. 역사로 오해를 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래서 반갑다. 그런데 이 원경 드라마를 끝까지 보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이 드라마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안 보신 분들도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여성을 주인공으로 하는 사극입니다. 제목도 원경, 원경왕후의 그 이름이에요. 제목부터 여성이잖아요. 여성이 주인공인 사극이 그렇게 흔치 않았다라고 생각하면 일단 반가운 일이고, 원경왕후의 뭔가 주도적인 역할, 여성의 주도적인 삶의 자세, 이런 걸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다. 이거는 그 옛날 어떤 자료를 봐도 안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실록, 고려사 전부 남자들 이야기로 가득 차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성의 이야기는 이렇게밖에 재구성할 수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면 뭐 이렇게 드라마를 만드는 거 괜찮겠다. 마지막에 이 태종의 그 말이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만일 여자가 왕이 되는 세상이라면 그대가 나보다 더 훌륭한 군왕이 되었을 것이요. 만약 여자도 왕이 될 수 있는 세상이라면, 이런 세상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 전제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전부 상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기회를 시청자들에게 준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이 드라마는 훌륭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최근에 옥시부인전이라는 드라마도 있었는데요. 이 옥시부인전은 실제로 조선 명종부터 선조 때에 있었던 유유 실종 사건을 소재로 한 겁니다. 유유라고 하는 사람이 실종되었다가 갑자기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실제 사건을 소재로 했는데요. 제가 이 유유 이야기라고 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옥시부인전도 드라마로 즐기시고 그것과 관계되는 역사 공부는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원경왕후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원경왕후의 원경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을 때 불린 이름이 아니고 죽은 다음에, 마치 왕이 죽은 다음에 묘호를 받는 것처럼 왕비도 죽은 다음에 시호를 받게 되는데 그 시호가 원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경왕후라고 부르는 거죠. 원경왕후가 살아있을 때는 원경이란 이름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제 강의에서는 편의상 원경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왕을 그냥 태종, 세종 살아있을 때 이렇게 부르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경왕후는 태종의 부인이죠. 그런데 조선의 여러 왕비 가운데 아주 특이하게, 아니죠, 오히려 당연하게 원경왕후가 태종과 결혼을 한 시기는 아직 조선이 건국되기 전입니다. 고려 말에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태종은 왕도 아니고 왕자도 아니고 그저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인 시절입니다. 원경왕후 민씨도 당연히 왕자의 부인이거나 세자빈이거나 왕비가 아니라 그냥 이방원의 부인이 된 거예요. 일반 관리 가문 간의 결혼, 이렇게 해서 이 한 쌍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다가 조선이 건국되면서 이성계가 왕이 되면서 이방원이 왕자가 되죠. 남편이 왕자가 됐으니까 그 부인의 타이틀도 달라집니다. 그것이 정령옹주예요. 옹주라고 하는 게 조선시대에는 왕의 후궁이 낳은 딸을 옹주, 왕비가 낳은 딸을 공주라고 하는 것과 비교할 때 한 단계 아래의 이름인데, 이런 제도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옹주라고 하는 것이 높은 사람의 부인에게 주는 관직이에요. 남편이 왕자가 됐으니까 그 부인은 옹주가 된다. 자, 옹주라고 하는 말의 쓰임새가 달랐던 거죠. 자, 이때 이방원은 이제 왕자가 되면서 정원군이라고 불리게 되고 정원군, 정령옹주 부부가 탄생한 겁니다. 그러다가 정안군이 왕자의 난을 일으켜요. 형을 왕으로 세운 다음에 자기가 세자가 됩니다. 아니, 왕의 동생인데 세자라고요? 아, 이때는 다음 왕이 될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는 거예요. 남편이 세자가 되니까 이제 부인은 세자빈이 되죠. 세자빈이 되었을 때 그 정식 이름이 정빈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자, 정령옹주가 정빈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2년 뒤에 이방원이 즉위를 합니다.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부인은 왕비가 되죠. 왕비가 되었을 때의 이름은 정비입니다. 정비. 세자빈일 때 정빈과 왕비가 된 다음에 정비가 한자가 달라요. 그래서 태종실록에는 정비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원경왕후에 대해서 태종실록에서 조사를 할 때는 정비라고 하는 이름으로 검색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다가 태종이 아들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상왕이 되었을 때, 이렇게 되니까 왕의 어머니가 되는 거죠. 대비가 됩니다. 그때의 칭호는 후덕왕대비, 그리고 죽은 다음에 원경왕태후, 흔히 불리기로는 원경왕후, 이렇게 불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원경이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지금까지 풀이를 했고요. 원경왕후는 태종과 사이에 아들 넷, 딸 넷을 낳았습니다. 사남 사녀를 낳았는데요. 많이 낳았죠. 아마 더 낳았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태어났다고 해서 다 잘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거든요. 아주 어릴 때 죽은 자녀가 있었다고 생각한다면 더 많이 낳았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장성한 자녀가 모두 8명이에요. 사남 사녀. 지금 기준으로 보면 놀라운 다산이죠. 자, 이제 시계를 좀 더 거꾸로 돌려서 결혼할 당시로 가보겠습니다. 고려 말이 되는데 여흥민씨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이 여흥 어디냐면 경기도 여주입니다. 여흥민씨라고도 하고 황녀민씨라고도 하는데 이규보가 여주 이씨였잖아요. 맞습니다. 본관 지역이 같아요. 세종실록 지리지를 보면 여주, 그 당시 이름은 황녀현인데 황녀현을 본관으로 하는 토성이 민씨, 이씨, 안필, 윤한, 음씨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민씨와 이씨예요. 여흥민씨는 고려 중기부터 굉장히 유명한 가문입니다. 아마 고려 초에 그 지방의 호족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향리로 지내다가 어느 때인가 중앙에 올라가서 관리 집안으로 대대로 이어져 왔던 것 같습니다. 민칭도라고 하는 사람이 가장 먼저 확인되는 여흥민씨입니다. 상의 봉어라고 하는 높지 않은 관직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여주를 떠나서 개경에 와서 관리가 되었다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죠. 지금 여흥민씨 족보를 보면 이 민칭도라고 하는 사람을 시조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름을 모르는 민칭도의 선대가 여주의 향리로 살고 있었다라고 충분히 짐작할 수 있죠. 그러다가 무신 집권기에 민영모라고 하는 사람이 최고 관직에까지 오릅니다. 이러면서 이 가문이 피어요. 여흥민 씨가 유명해진 것은 무신 집권기 민영모 때부터이다인데 원경왕후가 이 민영모의 구세손이 됩니다. 원경왕후의 고조할아버지 민종유라는 사람이 아주 유명한 사람이고요. 그 뒤로 증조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모두 과거에 급제하고 아버지가 민제라는 사람인데 역시 과거에 급제합니다.
대대로 과거에 급제하고 재상, 고위 관직에까지 오르는 명문 가문이에요. 그래서 1308년에 충선왕이 이제 왕실 종래혼 그만하고 타성, 다른 집안과 혼인을 해야겠다 하면서 왕실과 결혼할 수 있는 15개 집안을 꼽거든요. 이걸 재상지종, 대대로 재상을 배출한 가문, 이 정도면 이제 왕실과 결혼할 수 있어. 이렇게 한 일이 있는데 그 재상지종에 여흥민 씨가 들어갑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고려 후기에 고려를 대표하는 귀족 가문 중에 하나였다라는 의미죠. 굉장히 잘 나가는 집안이에요. 이런 집안에서 태어난 여자입니다. 이 원경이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과 결혼을 해요. 그 시기도 밝혀져 있습니다. 1382년 우왕 8년인데 이때 원경왕후는 나이가 18살, 이방원은 16살, 2살 연하의 남자와 결혼을 한 겁니다. 글쎄, 요즘 다시 이 시대로 돌아가고 있지 않나요? 제 세대만 해도 남자가 한 3살 많은 정도, 이 정도였는데 요즘은 오히려 신부가 1살, 2살, 뭐 3살 요 정도 많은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세태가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세태를 앞서갔다고나 할까요? 2살 연하의 이방원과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1382년 그 시점에서 원경왕후의 민씨 집안과 이성계의 이씨 집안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그때는 민씨 집안에서 야, 이거 너무 손해보는 결혼 아니야? 충분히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민씨 집안은 무신집권기 이래로 대대로 과거에 급제하고 고위관료 배출하고 이렇게 한 200년 정도 고려의 귀족 가문으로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이 원경왕후의 아버지 민제라는 사람도 과거에 급제했고 결혼할 당시, 이 딸의 결혼 당시에 이미 삼품 고관직에 올라가 있었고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들, 이색이라든지 정몽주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던 아주 유명한 문신이었어요. 남부러울 것 없는 집안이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이방원 집안은 어땠을까요? 한 100년 정도를 쌍성총관부에 들어가서 거기 토호로 살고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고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배신자, 반역자 집안이에요. 1356년에 공민왕이 반원운동을 할 때 이성계의 아버지 이자춘이 쌍성총관부를 배신하고 고려로 들어온 집안입니다. 그때 이성계 나이가 22살이었어요. 이 22살 이성계가 순전히 자기 힘으로 고려에서 자리를 잡아나가는데 그 당시 전쟁이 많았으니까 이성계의 군사력, 군인으로서의 능력, 이것이 크게 빛을 발하죠. 홍건적 격퇴하고 여진족과 싸우고 왜구 격퇴하고 이런 걸로 명망을 쌓아갔지만 200년 이상 뿌리 깊은 뼈대 있는 집안에서 볼 때 이성계는 야, 어쩌다가 저런 똘똘한 젊은이가 나왔지만 저 집안이 얼마나 가겠어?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이성계에게 주목한 사람들은 오히려 고려의 명망 있는 그런 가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초기 이성계 집안의 결혼을 보면 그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